안녕하세요. 제가 내 소개하려니까 좀 어색해가지고, 네, 심형래입니다. 어, 개그맨도 했고 또 영화감독도 했고 이번에 우리 서초포럼 또 홍보대사로 어, 활동하고 있습니다. 네. 아, 요즘에는 우리가 디오 투 영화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, 이제 그거 같은 거는 제작 기간이 한 이 년 걸리니까 지금 그거 이제 세팅 준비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테마파크, 어, 제가 이제 만들었던 그 용가리 테마파크라든가 이제 그런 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어, 방송국하고 같이, 어느 방송국이랑 아직 얘기는 못 하겠는데, 코미디 가요쇼라고 코미디하고 가요하고 섞어가지고 뮤지컬처럼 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가장 뭐 애정 있는 작품이 어떤 거냐고 물어보면 사실 뭐 할 얘기는 딱 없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과 땡칠이라든가 뭐 디오, 그다음에 용가리 이런 것들이 애정이 제일 많이 있죠. 예. 그게 왜냐면 어차피 그 우리 테마파크 안에 그 컨텐츠가 실제로 다 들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용가리도 우리가 화면으로만 봤지만 실제로 용가리를 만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우리 테마파크에 와보면 실제 요-, 용가리, 살아있는 용가리를 만날 수 있고, 디오에 나오는 이무기, 이무기도 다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장르로다가 하기 때문에, 어, 그게 훨씬 더 애정이 있죠. 예. 근데 서초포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업인들이 다 오셔가지고 조찬 모임에 그 하는 그런 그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우리가 제가 강의할 내용도 컨텐츠만이 살 길이다. 어, 자기의 아이피가 필요하니까는 모든 회사도 그냥 무조건 제조도 중요하지만 독자적인 컨텐츠를 개발하는 쪽에 굉장히 좀 투자 좀 많이 하고 심혈을 기울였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에 강의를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포럼하고 틀리게 이제 그 우리 서초포럼 같은 데는 한번 포럼을 듣고 가면은 회사가 발전이 팍팍 될 수 있는, 그러니까 형식적인 게 아니고 실제로 서초포럼에 와서 한번 경험을 하고 가면은 자기 회사가 발전 있고 개인적으로 발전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포럼이 되도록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죠. 예. 예. 아무튼 저희 서초포럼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